안녕하세요. 최준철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대해서 한번 우리 친구들과 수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삼일 운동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 삼일 운동의 결과로서 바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었지. 자, 그럼 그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대해서 우리 오늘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처음에 바로 연해주 지역에서 천구백십구 년 삼월 달에 절로 뭐였지? 한족회 중앙총회가 어, 천구백십구 년 삼월 달에 대한국민의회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대한국민의회가 연해주 지역에서 만들어지고요. 자, 그리고 십삼 도 대표들이 당시 이승만을 집정관 총재로 선출해서 바로 지금의 서울 지역인 곳에서 한성정부를 만듭니다. 천구백십구 년 사월 달이죠. 자, 그리고 상하이에 있던 많은 독립운동가들께서 역시 천구백십구 년 사월 달에 상하이 임시정부를 만들게 돼요. 그럼 임시정부는 지금 총 몇 개야? 세 개가 있겠지. 물론 처음에 시작한 임시정부는 일곱 개였어. 그런데 그 일곱 개가 어디서 어떻게 추진되었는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우리 교과서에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세 가지를 집어넣었다는 거 알, 알면 될 거예요. 알겠지? 자, 여기 보면 먼저 그러면 대한국민의회에서는 여러분들, 자, 손병희라는 분을 좀 기억해 두시고, 이 한성정부에서는 이승만을 기억해 두면 될 거야. 그리고 이 상하이 임시정부에서는 뭐 안창호라든지 김구 선생 같은 분들이 이곳에서 많은 활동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임시정부가 세 가지가 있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생겼어? 독립운동을 하는 우리 같은 경우는 어떨까? 되게 어수선하겠지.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 한성정부에서 A라는 독립군한테 지령이 내려진 거야. 야, 니 지금 부산 지역에 가가지고 여기 일본의 어떤 뭐 도키로 이마까라 이 새끼가 돈이 되게 많으니까 이마 도끼로 이마를 까버리고 돈을 탈취해 와라 하는 거야. 군자금을 모아라 하는 거지. 근데 갑자기 대한국민의회에서 내한테 연락이 온 거야. 사람이 왔어. 야, 니 도끼로 이마까라한테 가지 말고 까니마 또까라한테 또 가란 말이야. 그래서 요쪽에 까니마 또까라한테 가서 뭐를 탈취해 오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러면 이 A라는 사람, 독립운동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되게 뭔가 노선에 혼란이 올 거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있는 많은 임시정부, 여러 임시정부에서도 아, 임시정부가 통합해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절실히 느끼게 되겠죠. 그래서 그러면 어디서 통합하냐면 바로 이 상하이 지역에서, 상하이 지역에서 이 임시정부가 통합을 합니다. 이때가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일일이야. 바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드디어 상하이에서 통합을 하는데, 그러면 쌤 상하이에서 통합하는 이유가 있겠네요. 그렇지. 뭘까? 일단 상하이는 우리 국내가 아니다 보니까 일본의 영향력이 아직까지는 우리 국내만큼 크게 영향력을 미치지 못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일본의 간섭이, 일제의 간섭이 덜했을 거고, 그리고 상하이는 우리 앞에서 봤다시피 신한청년당, 파리강화회의에 김규식도 파견하고 했잖아. 바로 무슨 활동이야? 외교 활동하기에 여러 가지 교통면에서도 그렇고 편리했단 말이지. 그래서 두 가지 이유를 기억을 할게. 일본의 간섭이 덜했고 외교 활동이 편리했다는 거야. 그렇게 해서 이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이일, 사월 십일일 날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상하이에서 드디어 통합이 되어서 만들어집니다. 자, 바로 여기 있는 서울의 한성정부의 법통을 계승해서 법통을 계승했었고, 그리고 삼권분립에 입각을 합니다. 자, 삼권분립의 삼권은 참에 임시의정원, 그리고 임시의정원은 지금으로 치면 국회야. 그리고 국무원, 바로 지금으로 치면 행정부지. 그리고 사법부였던 법원, 이렇게 해서 세 가지로 나뉘게 되고, 초대 대통령으로서는 바로 이승만이가 초대 대통령으로 선출되게 됩니다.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우리 역사상 최초의 공화정을 실현한 단체라고 볼 수 있겠죠. 공화정. 얘들아, 공화정이 최초로 지향한 단체는 천구백칠 년 신민회였잖아. 그런데 공화정을 최초로 실현한 단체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입니다. 자, 이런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이제 공부해야 될 부분은 바로 활동이 되겠지. 그렇지? 책 보면서 따라와. 자, 이 활동은 처음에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는 바로 연통제 그리고 교통국이 만들어집니다. 선생님, 그러면 연통제는 뭐예요? 연통제는 비밀 행정 조직망으로서 연락 같은 것을 막 주도하고 한단 말이야. 그리고 교통국은요, 통신기관이야, 통신기관. 연통제 교통국을 설치한단 말이지. 그리고 외교 활동을 많이 합니다. 초기에 임시정부의 가장 큰 특징, 상하이에서 했던 이유가 뭐냐면 외교 활동이 편리했잖아. 그렇지? 그러면서 이 외교 활동을 되게 많이 합니다. 외교 활동은, 자, 칠판 봐. 외교 활동은, 어, 파리 강화회의에 김규식도 파견했고요. 그렇지? 그리고 미국에 구미위원부를 설치하게 됩니다. 두 가지 꼭 좀 기억할게. 파리 강화회의에 김규식 파견했고 미국의 구미위원부를 설치를 합니다. 그러면서 외교활동도 되게 많이 했다는 거야.
알겠어? 자, 그리고 군사활동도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는 하게 됩니다. 육군주만 참의부라는, 자, 여러분들 우리가 다음 시간에 공부하겠지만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 삼 부야. 그 중에 하나였던 육군주만 참의부를 편성하고 군사적인 그곳에서 어, 군사활동까지도 같이 진행을 하게 된단 말이야. 독립신문도 만들죠. 맞지? 여기서 독립신문은 독립협회의 독립신문이 아니야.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기간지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 될 겁니다. 그리고 임시사료 편찬위원회를 설치해서 한일관계 사료집을 발간합니다. 한일관계 사료집을 발간해요. 자, 이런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뭐 군사활동, 문화활동, 외교활동, 그리고 비밀행정조직만까지 다 만들었잖아. 하지만 임시정부가 침체에 빠지게 됩니다. 바로 독립운동하는 여러 가지 방법적인 측면들 때문에. 당시 신채호라는 분은 무장투쟁을 주장을 해요. 그리고 안창호 같은 분들은, 여러분 도산 안창호 알지? 어, 실력 양성을 추구하고요. 이승만 같은 분들은 외교 활동 같은 것을 되게 많이 추구를 해. 그러면서 그 활동 지역들이 조금씩 다 다르고 여러 민족 지도자들께서 이런 노선들이 많이 달라지게 되는 거야. 그리고 또 하나 더, 바로 민족주의 계열들이 중심이 되었던 곳에 사회주의 계열들의 지도자들도 막같이 등장한단 말이야. 이런 이념적인 측면의 대립들까지도 일어나는 부분이었지. 그래서 와, 뭔가 좀 새로운 활로를 한번 만들자고 그러면서 천구백이십삼 년에 국민대표회의가 개최됩니다. 자, 이 국민대표회의가 개최되었지만, 자, 새로운 정부를 만들자. 임시정부 지금 뭔가 이상하다. 새로운 활로를 만들자는 창조파와, 이 창조파의 대표적인 사람은 바로 신채호야. 신채호는 주로 저 간도 연해주 지역에서 많이 활동을 합니다. 창조파와, 자, 그리고 아니다. 그래도 현재 우리의 임시정부가 가장 큰 정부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임시정부를 어떻게 없앨 수가 있느냐? 어, 여러 가지 틀은 틀만 바꾸면서 그 체제는 두자고 얘기하는 거지. 바로 개조파로 나뉘게 돼. 창조파와 개조파의 대립이야. 하지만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 창조파와 개조파의 대립도 심해졌고, 그리고 독립운동의 노선 방향들도 되게 다른 나머지 국민대표회의는 결렬되게 됩니다.
알겠어요? 이승만, 초대 대통령이었던 이승만이가 일단 탄핵되게 되고 잠깐 제이 대 대통령으로서 박은식이가 선출되게 돼. 그리고 나서 국무령 중심으로 바뀌잖아. 맞지? 맞나? 자, 여기서 국무령은 바로 누가? 김구 선생이. 김구 선생이 국무령 중심으로 해서 임시정부의 체제가 바뀌게 된다. 국무령 중심으로 바뀌었다가 집단 지도체제로 바뀌게 돼. 국무위원들로. 그리고 천구백삼십일 년 얘들아, 김구는 한인애국단을 조직합니다. 이 한인애국단의 단원이었던 이봉창 그리고 윤봉길 의사, 특히 이 윤봉길 의사의 천구백삼십이 년 상하이 홍커우 공원에 폭탄을 투척한 부분 때문에 당시 중국 국민당이었던 장제스가 중국인 사억만 명도 해내지 못한 사실을 조선인 한 명이 해냈다면서 이때부터 우리의 독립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많은 활동들을 도와주게 돼요. 그래서 이때부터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상하이에서 자 충칭 지역으로 계속해서 이동을 하게 돼. 많은 곳들을 거치게 됩니다. 광저우라든지 둔저우라든지 이런 곳들을 거치면서 충칭에, 중국 관내인 충칭에 천구백사십 년에 정착하게 돼요. 이 충칭에 바로 정착하고 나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체제는 다시 한 번 더 개편되거든. 주석제로 바뀌게 돼. 그때 주석이 바로 김구야. 그리고 천구백사십사 년으로 가면 주석, 부주석 체제로 바뀌게 돼. 주석은 김구, 부주석에는 김규식이었어. 자, 이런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꼭 좀 기억해 둬야 될 부분들은 잠깐만 한 번만 더 반복을 하자. 자, 처음에 삼일운동의 결과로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만들어졌어. 맞지? 드디어 만들어졌어. 하지만 정부가 이렇게 많은 것들로 나뉘다 보니까 혼란스러웠겠지? 그렇지? 그래서 상하이에서 드디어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통합한단 말이야. 한성정부의 법통을 계승했었고 삼권분립에 입각해서 최초의 민주공화정을 실현했던 단체가 바로 대한민국 임시정부였어. 이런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초기에는 많은 활동들을 했지만은 분열이 되고 여러 가지 뭐 민족 지도자들의 노선의 갈등들이 생기면서 대한 어, 국민대표회의까지 개최되었어. 창조파, 개조파로 나뉘면서 결렬되고 했잖아. 하지만 다시 임시정부와 이승만이 탄핵되고 박은식이 선출되었고 국무령 중심으로 김구 중심으로 가다가 집단 지도체제였던 국무위원 중심으로 가게 된단 말이야. 이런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나중에 김구가 한인 애국단이 만들어지면서 이봉창, 윤봉길 의사의 의거로 인해서, 특히 윤봉길 의사의 상하이 홍커우 의거로 인해서 중국 국민당에서 대거 도와주게 돼. 임시정부가 드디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이동을 하는 거야. 그래서 천구백사십 년이 되면 충칭 지역에 딱 정착을 해서 바로 이곳에서 임시정부 최대의 군대였던 한국 광복군이 만들어지게 돼.
그리고 임시정부의 체제가 주석체제, 그리고 나중에는 주석, 부주석 체제로 바뀐다는 내용이야. 자, 일제강점기 우리 최대의 정부였던 대한민국 임시정부. 많은 사람들이 활약을 했었고 이, 이런 임시정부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가 모티브를 잡을 수 있었다는 거. 우리 친구들 꼭 좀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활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